집을 나선 소년이 발걸음을 한 곳은 바로 경찰서. 그가 경찰서에 들어갔지만 그에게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 그들은 살인마를 찾기에 분주했기 때문이다. 소년은 오래도록 기다렸다. 경찰서 안에서는 그 못된 살인마를 찾아달라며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었고, 누군가 그 나쁜 새끼를 당장 찾아! 이번 주 내로 찾지 못하면 우리 모가지다! 라고 지시하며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다. 소년은 나지막하게 내가 나쁜 사람인 건가? 하고 중얼거렸다. 그제서야 소년을 발견한 경찰관은 무슨 일 때문에 오셨죠? 하고 건성으로 물어본다. 소년은 멀뚱하게 쳐다보다가 저예요. 그 살인마. 하고 씩 웃으며 말한다. 경찰관은 짜증내며 지금 아저씨들 바쁘거든? 장난치면 혼난다. 한다. 소년은 제가 죽였어요. 죽여달래서. 하고 다시 말한다. 경찰서 분위기는 싸늘해지고 소년은 조사를 받게 된다.
나는 그들을 사랑했어요. 사는 게 고통이던 목소리를 들었을 뿐. 당신들은 날 나쁘다고 하겠죠. 하지만 난 후회는 없어요. 당신들보다 더 사람들을 사랑했죠. 난 내 사랑을 확신해요. 그들을 진심으로 이해하나요? 사랑하나요? 나보다 더. 난 이제서야 완성돼요. 내 사랑의 방식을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이뤘으니 자, 나를 데려가요. 내 할 일은 끝났어요.
소년은 곧 감금과 조사를 연달아 받게 되고 싸늘한 웃음을 잃지 않는 그 소년의 당당함에 사람들은 분노한다. 사람들의 분노로 언론은 더더욱 시끌벅적해진다. 그의 얼굴이 알려지고 여기저기 그 소년에 대한 이야기로 세상은 가득하다. 그 대상이 소년이어도 그를 어떻게 처벌할지에 대해 언론은 뜨겁다. 자신을 둘러싼 논쟁과 관심에 소년은 자꾸 모르게 웃음이 나오기도 한다. 그의 반성 없는 태도에 세상에서는 소년을 향한 이례적인 사형 집행에 대한 이야기가 오간다. 그러던 중 누군가 면회를 왔다고 하고 소년은 면회를 수락한다. 면회장에서 소년의 얼굴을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는 그녀. 그녀가 이야기한다.
아이야, 보고 싶었어. 드디어 너를 만나게 되네. 세상이 이렇게 떠들썩하니 이제야 너를 만나게 되네. 아이야, 미안하구나. 이 세상에 너를 홀로 남긴 걸. 수많은 후회로 물들어버리고 하염없이 널 찾아 헤맸지. 난 너의 엄마, 그땐 원치 않던 아이였지만 난 너의 엄마, 널 놓은 걸 이제서야 후회해. 다시 널 잃을까 두려워. 이 세상에 널 남겨놓고 버려도 외로웠던 비겁한 나를, 자격 없는 나를 끝까지 이기적인 나는 너의 엄마.
소년은 엄마냐고 묻는다. 소년의 엄마는 미안하다며 기쁜지 슬픈 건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다. 교도관은 면회 시간이 끝났다며 이 둘을 흘긴다. 그렇게 만남도 잠시, 둘은 다시 이별한다. 소년은 덤덤하게 뒤돌아선다.